안녕하세요, 여러분. Lasso mod를 얻는 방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Lasso mod는 다양한 종류의 끈을 사용해 몹을 더 직접적으로 운반하는 마인크래프트 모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다양한 몹들을 저장해서 더 쉽게 운반할 수 있게 해주죠. 아시다시피 일반 마인크래프트는 이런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Forge로 가야 합니다. 여기 있네요. 그렇죠? Mob Lasso를 보시면 370만 명의 사용자가 있습니다. 이 모드는 2년 전에 출시되었고 20일 전에 최근 업데이트되었어요. 여기서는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조금 설명해 줍니다. Fabric과 No Forge를 사용할 경우 Puzzle Slip이 필요합니다. 저도 Forge에서 이것을 설치했어요. 그리고 Fabric을 위해서는 Fabric API가 필요하고 Fabric에서는 Forge Config API port도 필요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파일로 가서 Mod Loader로 가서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데 제 경우에는 Forge 그리고 모든 종류의 버전 중에서 가장 적합한 버전을 선택합니다. 이 경우에는 1.20.1입니다. 세 개의 버튼을 누르고 파일을 받은 다음 Windows Explorer를 누르고 AppData를 입력한 후 로밍으로 가서 마인크래프트로 가서 Mods 폴더에 저장하면 아무 문제 없이 저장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저는 Lasso mod를 가지고 있어요. 알겠죠? 그 다음 Relations로 가면 여기 보시다시피 Puzzle Slip와 Forge Config API port가 있어서 필요할 경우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간단해요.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좋아, 황금 올가미를 어떻게 만들고 사용할 수 있을까? 황금 올가미는 보시다시피 실 4개, 금덩어리 4개, 그리고 엔더 펄 하나로 만들어요. 기본적으로 육지 동물을 포획해서 운반하는 데 쓰이는 거예요. 알겠죠? 보시는 것처럼 우클릭하면 바로 동물을 운반할 수 있어요. 여기 내구도 바가 있는데 이건 몹을 얼마나 오래 담아둘 수 있는지와 관련이 있어요. 보시다시피 놓으면 내구도 바가 꽤 빨리 충전되고 약 2분 정도 지속돼요. 그러니까 우클릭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알겠죠? 내구도는 꽤 빠르게 회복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게다가 몹 크기는 내구도에 영향을 주지 않고 그냥 시간이 지나면서 줄어들 뿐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아주 좋아요. 수중 올가미를 어떻게 만들고 사용할 수 있을까요? 수중 올가미는 라피스라줄리 2개, 물고기 2마리, 그리고 이렇게 만드는 황금 올가미로 제작됩니다. 기본적으로 이것은 다른 모드가 추가한 것들도 포함해 모든 수중 몹을 위한 것이에요. 알겠죠? 기본적으로 이 올가미로 물고기를 잡을 수 있어요. 알겠죠? 전에는 황금 올가미로는 할 수 없었던 일이죠. 이제는 할 수 있어요. 물고기에 우클릭하면 끝입니다. 몹이 4분 후에 도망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세요. 알겠죠? 보시다시피 황금 올가미처럼 이것도 사용시간을 보여주는 바가 있어요. 알겠죠? 정말 간단해요. 다이아몬드 올가미를 이용한 제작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올가미는 황금과 수생 올가미의 범위를 통합하는 개선품이에요. 알겠죠?
기본적으로 다이아몬드 3개로 만들고 골든 올가미와 아쿠아 올가미를 합쳐요. 아쿠아 올가미는 이렇게 골든 올가미로 만들어요. 알겠죠? 그리고 골든 올가미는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걸 위해 골든 올가미 2개가 필요해요. 이것은 육지와 수중 몹을 포함한 모든 동물을 포획할 수 있게 해줘요. 또한 시간 제한이 없다는 장점이 있어요. 알겠죠? 금이나 아쿠아 올가미와 달리 이건 더 나은 이점을 제공해요. 이론적으로는 크기 제한이 없어요. 알겠죠? 하지만 당연히 한 올가미에 생물 한 마리만 담을 수 있어요. 알겠죠? 자, 이게 전부입니다. 라조몹의 계약을 어떻게 만드는지 봅시다. 라조몹의 계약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에메랄드 올가미로 주민을 이동시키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알겠죠? 주민이 계약을 수락해야 하니까요. 보시면 주민들은 에메랄드 올가미에 담기기 전에 계약을 수락해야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레벨을 올리면 그들이 수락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보시다시피 이것이 제작법입니다. 깃털, 염료, 종이, 그리고 유리병으로 간단히 만들 수 있죠. 이제 주민을 데려와서 계약서를 제시하면 보시다시피 계약이 완료됩니다. 그 다음 에메랄드 올가미로 주민을 포획할 수 있게 됩니다. 직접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주민의 레벨이 높을수록 중요합니다. 이 두 경우는 실업자지만 마스터나 전문가라면 이론상 더 어려울 거예요. 또한 거래를 하면 계약 수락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조하, 에메랄드 올가미로 주민들을 어떻게 잡을까요? 우선 에메랄드 올가미가 무엇을 위한 것인지 살펴볼게요. 말했듯이 주민들을 이동시키는 데 쓰이죠. 알겠죠? 다른 몹에도 효과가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아마 없을 거예요. 제작법은 4개의 에메랄드와 중앙에 금 올가미를 이렇게 배치하면 됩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어떻게 사용할까요? 깃털, 오징어 염료, 종이, 유리병으로 계약서를 만들어야 해요. 주민에게 우클릭해서 계약을 수락할 때까지 계속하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수락하지 않으면 주민의 레벨을 올려야 해요. 알겠죠? 이 주민은 절대 수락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이 주민은 수락하네요. 알겠죠? 그럼 에메랄드 올가미로 우클릭하면 바로 잡을 수 있어요. 보이죠? 지속시간은 5분으로 제한되어 있어요. 알겠죠? 당연히 올가미는 아무 문제 없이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게 전부예요. 정말 간단하죠. 좋아요. 적대적 올가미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기본적으로 적대적 올가미는 블레이즈 로드로 적대 몹을 잡을 수 있습니다. 먼저 제작 방법을 살펴볼게요. 이건 가죽, 철 조각, 블레이즈 로드 2개와 골든 올가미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는 특정 규칙에 따라 몹을 잡을 수 있어요. 적대 몹은 체력이 절반 이하일 때만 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Wither Skeleton을 잡아볼게요. 마을 주민을 공격하는지는 기억이 안 나네요. 아니네요. 보시다시피 우클릭해도 지금은 잡을 수 없어요.
그래서 약화시켜야 하고 이제 잡을 수 있게 됐어요. 알겠죠? 이게 기본입니다. 중요한 건 몹을 들고 있는 동안 그 몹이 우리를 계속 공격한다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그렇죠. 5초마다 반 칸의 체력을 깎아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물론 100만 달러짜리 질문, Wither를 잡을 수 있을까요? 힘 효과를 20으로 설정해 볼게요. Wither를 소환해 볼게요. 여기 있네요. 생명력을 절반으로 줄여볼게요. 여기 있어요. 잡을 수 있을까? 안 되네요. 그래서 생명력을 얼마나 줄여도 잡을 수 없어요. 알겠죠? 하트 5개, 6. 이건 몬스터용이지 보스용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올가미의 cooldown과 지속시간을 조정하려면요. 이론적으로 행동 조정 옵션이 있어요. 알겠죠? cooldown을 줄이거나 시간을 조정할 수 이건 mod data pack 내에서 가능해요. 필요하면 변경할 수 있어요. 크게 불편하진 않지만 가능합니다. 그게 전부예요. 정말 간단하죠? 이 간단한 mod 가이드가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크리에이티브 올가미도 있어요. 알겠죠? 어떤 생물도 잡을 수 있지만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것을 잡을 수 있다고 하지만 Wither는 안 되는 상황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